동성애 관련 강연을 개최하거나 참석했던 한동대 학생들에 대한 징계 절차가 시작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민단체들과 주변 교회까지 대학 내 표현의 자유를 놓고 문제 제기에 나섰습니다. 윤두열 기자입니다.
시민단체들이 한동대 앞에 모였습니다. 얼마 전 페미니즘과 동성애 관련 강연을 열었다고 학생을 징계 대상에 올린 것을 규탄하기 위해서입니다.
아, 에, 이, 오, 우.
엠비씨 문화방송의 신입사원 공채가 이천십삼 년 이후 오 년 만에 시작됐습니다.
아, 아, 에,
피디와 아나운서, 기자 등 열여섯.
아, 에, 이, 오, 우.
국방부가 오일팔 민주화운동 진상규명 특별법 국회 통과에 따른 후속 조치로 준비 태스크포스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국방부 준비 티에프는 특별법에 따라 설치되는 오일팔 진상규명위원회의 구성과 시행령 제정, 예산 확보 등 실무 지원을 맡게 됩니다. 매년 놀라운 성장을 거듭해온 한국 컬링. 이제는 사상 첫 올림픽 금메달이 목표가 되었죠. 안경 선배로 불리는 김은정 선수가 외치는 영, 영미 영미는 이미 대한민국 최고의 유행어가 되었습니다. 비인기 종목의 설움을 딛고 평창의 중심에서 기적을 만들어가고 있는 대한민국 컬링 대표팀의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이게 다야?
나 라면이나 끓여 먹지 뭐.
아, 뭐, 그럼 되겠네. 야, 너 티비 끄고 빨리 와. 나 진짜 배고파 뒤져.
하나야, 엠비씨 공채 떴던데?
준비하고 있지?
진짜야? 진짜 떴어?
응, 오 년 만에 공채하잖아.
야, 그걸 네가 모르면 어떡해.
오 년 만에 공채 뜰 줄 몰랐지 나는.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야, 괜찮아. 시간 아직 많이 남아있잖아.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어떻게든 되겠지.
그래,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되지 뭐.
야, 그냥 술이나 마시자. 짠하자, 짠. 짠! 짠!
짠!
야, 파치코. 파치코, 파치코.
다칠 거.
아, 뜨거워. 아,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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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맛없어. 미친.
개 맛없다고?
싱거워.
맛없다고?
어, 이건 진짜 그냥 맹탕이야.
씨발 진짜 족같이 맛없네. 씨.
야, 너 갖고 와, 야!
야! 야, 그걸 왜 버려? 내가 다 먹을 건데. 아, 짜증나. 야. 아싸, 족같이 맛없었나 보다.
어, 하나야. 와 있었네. 오래 기다렸어?
저 방금 왔어요.
앉아. 예뻐졌네? 취업 준비는 잘 돼가?
교수님, 저 엠비씨 쓰려고요.
그래. 공채 오랜만에 떴는데 당연히 써야지. 너 설마 아직도 안 썼어?
이제 써야죠. <laughs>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야?
저는 올해도 당연히 엠비씨는 공채 안 뜨는 줄 알고.
하나, 너 술 먹고 놀러 다니느라 몰랐던 건 아니고?
아니에요. 오 년 만에 공채 뜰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너 스터디하지?
네.
스터디 하는데 어떻게 혼자만 몰라?
이제부터라도 쓰면 되죠, 뭐.
괜찮아. 어차피 이번 엠비씨는 자소서 안 써. 몇 년 만에 하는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서류 필요 없다던데?
그래요? 자소서도 없대요?
음,
자소서는 쓸걸요?
그런가? 한번 볼게.
아, 이게 서류 전형은 없는 거고 지원서에 자소서는 포함되는 거래. 그럼 써야지 뭐.
서류 없으면 어떡해요?
어떡하긴 전부 카메라 테스트하고 통과한 사람만 필기 보는 거지. 잘할 거야.
저요?
그럼 잘해야지.
그래야죠.
그래, 가보게?
네. 저 스터디 때문에 먼저 가볼게요.
그래, 잘 준비해봐. 자소서 완성하면 보여주고 첨삭해줄게.
저 먼저 가볼게요.
그래, 안 나갈게. 잘 가.
야, 저거 아직도 걸려있네. 형, 형도 한번 아나운서 해봐.
제가?
응.
제가 아나운서를.
응.
개소리야 갑자기.
아니, 얼굴 좀 반반하고 목소리 예쁘면 다 하던데?
내가 얼굴이 반반해?
응.
미친 새끼.
아, 진짜.
뭐야? 뭐야?
끝났어? 아, 아니 지하철에 잠들어가지고 이 호선 삥 돌아서 탔던 대로 다시 왔어. 아, 그래? 아, 진짜? 아, 진짜 미안해. 알았어, 다음에 봐.
아씨, 뭐야 이거. 어, 성욱아. 창문? 너 우리 집 앞이야? 내 후배 있잖아.
후배?
왜 고시반 후배 있었잖아, 걔.
아, 그 에스비에스 걔?
걔 무슨 플랜카드가 아직까지 걸려있더라.
야, 이거 뭐야? 여드름이야? 야, 진짜 크네.
뾰루지거든 그냥.
아, 아 맞다. 하나야, 이번 주말에 불꽃놀이 보러 갈래? 진짜 크게 한대.
야, 곽성욱. 너는 공채 한 달도 안 남은 사람한테 무슨 불꽃놀이를 보러 가재.
에이, 뭐 언제부터 신경 썼다고 그래. 야, 야, 사람이 그렇게 변하면 죽는데 큰일 나.
야, 지금 장난해? 뭐라 그랬어?
왜 그래? 화났어? 아, 장난이잖아.
네가 보기에도 내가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아? 왜 다 나한테만 그래? 나도 한다고 하는 거라고. 딴 사람도 아니고 네가 너는 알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기약 없는 시험 준비하는 게 얼마나 비참한지 너도 알잖아.
다리 먹어. 다리.
이제 배불러.
가자.
가.
어, 먼저 들어가.
아씨. 아.
안녕하십니까? 이하나입니다. 무라카미 하루키는 색채... 여보세요? 응, 왜?
뭐야, 너 왜 전화 끊어? 너 어딘데? 옥상이야? 나 옥상인데?